삼십 대 초반 아줌마랑 불륜하다 걸린 친구 새끼. 해외 영업부로 입사한 친구가 장비랑 시스템 배운다고 일 년 지방공장 근무를 갔다. 근데 거기서 사고가 터진 거다. 삼십 대 초반 생산직 아줌마가 밥 챙겨주고 농담 던지고 살갑게 굴어주니 불장난까지 가버린 거다. 문제는 딱 그 순간 남편이 새벽에 들이닥쳐서 현장 적발. 친구는 알몸에 가까운 상태로 옷 주워 입고 엘리베이터에서 갈아입고 큰 길로 튀어나와 택시를 잡는다. 기사도 눈치 깠는지 요즘 별일 다 본다 한마디. 사흘 뒤 전화 왔단다. 회사 게시판에 올리기 전에 합의 보자는 연락. 위로금 오백에 퇴사, 월급 보전 요구까지. 친구 새끼는 쫄릴 법도 한데 이거 신종수법 아니냐 싶어서 합의 거부하고 바로 경찰서행. 계좌, 이력 다 까봤지만 범죄 성립 안 됨. 변호사 상담까지 갔고 결국 카페에서 만나 처음 제안한 오백만 원 일시불로 각서 쓰고 끝. 이 새끼 내 옆에서 공무원 시험 준비한다고 한국사 책 보고 있는데 눈빛이 몽롱한 게 그 아줌마 생각하고 있나 보다. 키읔키읔키읔.